이거 진짜 읽었습니까?
네. 아, 다 읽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게 굉장히 내용이 있는 건 책들입니다. 다 보니까. 어떤 내용을 자세히 뭐 줄였습니까?
내용이
아니면 나름대로 읽은 거를 느낀 걸 쓰는 겁니까?
느낀 걸 썼습니다. 예, 줄거리를 쓰면은 줄거리는 정말 재미가 없기 때문에 줄거리만 나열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제가 느낀 점 그리고 학업과 관련시켜서 경제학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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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줄거리를 쓰지 마라.
네, 줄거리 쓰면 안 됩니다.
느낀 건가 네가 가는 학과에 초점을 접목시켜서 써라.
네.
그렇군요. 아, 내용이 쉽지 않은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원고는
네.
이 케인즈 유명한 일반 이론을 읽었습니까, 진짜?
아, 저 솔직히 그 책을 완벽하게 이해한 게 아니었는데, 이 책이 제가 처음 읽어본 고전이었기 때문에, 솔직히 이게 꼭 자기가 이해한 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책을 쓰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 케인즈라는 경제학자를 보고 경제학자의 꿈을 꾸기도 했었고, 처음 읽어본 고전이기 때문에, 아, 제가 사실 고전을 왜 읽어야 되는지 몰랐는데, 이걸 처음 접하면서 읽는 게 의미가 있다는 걸 알았다라는 내용으로 중점을 잡아서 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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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 책을 뭐 학업하기도 바쁘고 중간고사 있고 기말고사 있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도 중간중간에 있고, 책은 주로 어떤 때 읽었어요?
네, 네,
공부 좀 하다가 읽었어요? 아니면 어떤 특정한 시간을 잡아서 읽었어요?
저는 공부하다가 중간중간에 읽고 많이 읽을 때는 지하철이랑 버스에서 많이 읽었습니다.
어. 아, 지하철, 버스, 그러니까 이동하는 시간을 이용해라.
네.
네,
아, 자투리 시간을 많이 이용해라.
네.
네.
원고는 어때요?
전 그냥 책 읽고 놀고 하는 시간에서 남으면 공부라는 <laughs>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아, 그런 스타일. 아, 그렇습니까?
네.
은근히 자기 자랑입니다, 여러분. 자기 자랑.
네.
어?
나쁜 놈입니다.
네.
아닙니다, 여러분. 전 겸손한 사람입니다.
아, 근데 두 분 참 재밌군요.
네.
아, 그 다음
얘는 별로 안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재밌습니다.
증명, 저기 보니까 뭐 증빙 서류를 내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이런 거는 주로 어떤 걸 냈어요?
안 내도 상관없는 부분입니다.
아, 안 내도 됩니까?
예.
근데 안 내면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 제가 전화해서 확인해봤는데 증빙 서류는 그야말로 그냥
음.
증빙.
확인만 하는 거기 때문에 제발 막 자기가 쓴 논문 요약해서 놓고 이런 쓸데없는 짓 좀 하지 마.
네, 저는 심지어 논문 넣고 싶을 때 표지, 차례, 그다음에 내용 좀만 넣습니다.
아, 그래요?
요약하지 않고요.
그럼 뭐 산더미처럼 가져갈 필요는 없다 이건 겁니까?
산더미처럼 내지도 못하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분량 제한이 있습니다. 분량 제한.
아,
그 사실상 서울대에서 그렇게 증빙 서류는 평가에 신경 쓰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 증빙 서류는 간단해도 괜찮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너무 뭐 이렇게 많이 뭐 산더미처럼 가져갈 필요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기소개에서 증빙 서류 보니까 여기 한 5가지 정도만 좀 첨부되어 있네요, 다들.
네.
네.
큰 건 없어요, 제가 보기에도. 자, 그리고 비록 입사정으로 들어가셨지만 입사정 자체가 낼 수 있는 그 제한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지균 같은 경우는 전교 1등 정도를 해야 학교 추천을 받아서 입사정에 들어갈 텐데 그 학과 공부는 어떻게 했어요?
네. 네.
학교 공부는?
학교 공부요.
네.
학교 공부.
그래도 내신은 관리해야 기본적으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아, 네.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우선 정말 뻔한 소리일 수 있지만 우선 예습은 안 하고요.
네.
복습만 했습니다.
아, 복습 위주로 하셨다.
네. 그리고 집에 와서는 내신 말고 딴 공부를 하고 내신은 2주일 동안만 빡세게 해서 모든 걸 다 외웠습니다.
음.
그냥.
아, 그래요?
세계사는 책 안 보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외우고 국사도 그렇고 여러 가지 암기 과목들은 그렇게 하고 국어랑 영어, 수학은 국어도 영어도 지문 같은 건 많이 외웠습니다.
외웠어요.
네.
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일단 패턴을 많이 외워라.
네.
그 영어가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가 봐요. 영어는 학원을 다녔습니까?
아, 하나도 안 됐습니다.
학원 안 다니셨어요?
독학으로 텝스.
원고는?
저는 뭐 과외 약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과외를 약간 하고 여기는 완전히 영어를 독학으로 하고.
네. 네.
저 외국어 배우는 거 매우 좋아합니다.
아, 그래. 역시 아, 그런군요.
이 친구가 이미 중학교 때 텝스 900점을 넘겼기 때문에 고등학교 와서는 딱히 영어 공부를 할 필요가 없었어요.
아,
아, 그건 말할 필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전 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니까 영어는 일찌감치 다 해놨군요.
<laughs>
네.
이 김군 같은 경우는.
네.
원고는 그냥 포기한,
포기는 아니고 저는
아, 다른 언어로 승부 볼 그런 준비가 돼 있답니다.
공부 자체를 영어 공부 자체를 중학교 한 3학년 때쯤부터 시작해가지고 2, 3학년 때.
음. 그래도 전교 1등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국영수는 돼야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학교가
시험이 쉽게 나옵니다. 아, 시험이 쉽게 나옵니다.
왜 쉽게 나오면 다른, 아니, 예, 제 얘기 들으세요.
아, 쉽게 나옵니다.
시험이 쉽게 나오면 다른 학생들도 쉬울 거 아니에요?
근데 다른 학생들도 높은.
그 중에서 또 1, 2, 3등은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아무튼 1등을 한다 이거죠.
네.
내신이 한, 그러면 한 1. 뭐 0, 0 이때입니까?
네, 이 친구는 1.01, 저는 1.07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뭐 늘 전교 1등을 한다고 보면 되겠군요.
네.
음.
한 번 못한 적 있습니다.
저도 못한 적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국영수다. 국영수는 수학은 어떻게 했어요? 수학. 궁금해하실 텐데 수학이나 이런 건 또 어떻게 했는지 궁금해하실 텐데.
네, 제가 원래 이전에는 경제학보다 수학을 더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수학은 혼자 집에서 책 보고 독서도 심지어 수학 관련된 거 해보고 그다음에 많이 공부했습니다.
어, 어. 아, 그래요?
학원 다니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근데 기본적으로 과목을 좋아해야지 그런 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원고는?
수학은 뭐 그냥 교과서 학교 수업 따라가면서 인강 정도만 들으면 충분한 것 같아요, 문과 수학은.
음. 아, 그래요?
네. 크게 뭐.
근데 국어가 의외로 까다롭지 않아요?
네, 국어가 오히려 좀 까다로운 편이라 수능에서.
저 국어 매우 못합니다.
국어는 이상하게 점수 안 나오는 애들은 안 나와요.
네.
네.
그 왜 그래요?
책을 많이 안 읽어서 그래요.
책 많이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국어가 영어보다 점수 안 나오는 애들은 더 안 나와요. 한국말인데도 불구하고.
네.
그 솔직히 국어는 되게 감이 좀 필요한 영역이라 왜냐면은 국어가 단시간 내에 지문을 많이 읽고 문제를 푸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오히려 빨리 읽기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감이 필요하다. 아, 빨리, 빨리 읽는 방법을 알아라. 빨리 읽고 빨리 파악하는 역시 속도군요.
네,
지문이 워낙 길어서 시간 내에 다 못 풀 가능성도 굉장히 많다.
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솔직히 얘는 그냥 천천히 다 읽으면은 그냥 뭐 얘는 수월하게 100점 맞을 수 있는 실력인데 시간이 좀 단기돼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그러면
전 시간 남는데 다 틀렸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이야기는 좀 이따 더 나눠보고, 대학에서 면접이 중요하잖아요.
아이고 잘했어. 네.
네.
교수님들 어떤 질문을 했었어요, 김군?
저는 야구랑 경제학 관련된 질문 많이 하셨습니다.
아, 그러면 본인이 썼던 그와 관련해서 물어보셨군요.
네, 그대로 물어보셨네요. 네, 그대로. 네.
이게 알고 있냐, 못 알고 있냐, 뻥이냐, 아니냐, 이걸 보는 거죠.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원군은?
저는 그 경제 공부할 때 뭐가 좋았냐라고 물어보셔가지고
그것도 역시 원군이 썼던 주로 경제학 관련 그게 뻥인지 아닌지를 보고 그 다음에 얘가 어느 정도인지를 물어보는 거군요.
네. 근데 완전 인성이라고 하는데 완전 인성은 아닌 것 같아요. 교수님이
네, 요즘 아닙니다.
아, 인성을 물어보는 건 아니다. 얘 사람 됨됨이.
네.
네.
거기만 포커싱이 아니고 그래도 이것을 읽고 교수님들이 나름대로 여기에 포커싱을 해서 질문을 하는 스타일이군요.
네.
네, 저는 그냥 면접 중에 아, 그 화폐 관련된 게 신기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걸 보고 교수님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쭉 전개돼가지고 결국에는 그 특정한 물건이나 이런 거에 가치를 두지 않는 화폐의 도입이 아, 그 국가 부채 증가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이런 것까지.
와, 문제 쉽지 않습니다.
전 심지어 넥센 히어로즈가 잘한다고 말했는데
네,
네.
그거 관련된 행동 경제학 이론을 저한테 물어보셨습니다.
아이고. 야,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한테 그걸 묻습니까?
네, 좀 가혹한 면접이었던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본인들은 면접을 좀 괜찮게 한 것 같아요? 아니면
네, 저는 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나름대로 대답을 했다.
네,
그 독서가 도움이 됐군요. 그렇죠?
네.
네.
우선 머리는 빨리 돌아왔습니다. 면접하면서.
아, 독서.
그게 막 평소랑 다르게 면접장 가면은 사람의 능력이 <laughs> 향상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어떤 것 번쩍한 게 나온다 이거죠.
네, 빨리 돌아가요, 오히려.
그게 독서예요, 독서. 그 독서 아니면 안 됩니다. 밑에 깔려있지 않으면. 그 두 분 어떤 공통점이 있죠? 뭐 학교가 고등학교 다르지만 대학교는 같고, 그 다음에 대학교 때 무슨 활동을 했죠? 바로 생글
기자 활동을 했습니다.
네.
무슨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고등학교 때 생글생글했습니다.
여러분 생글 기자 좋아요.
생글 기자 요번에 서울대 몇 명 간 줄 아십니까?
8명인가 7명 가지 않습니까?
생글생글 아시죠? 제가 한 번씩 해설해드리는 생글생글. 거기 학생 기자를 매년 뽑는데요. 요번에 그 생글 기자 8기에서 8명이 서울대학 갔습니다.
아, 이과생을 포함하면 더 많을지도 몰라요. 그렇죠?
네.
예.
여기가 이제 생글생글 기자가 서울대 배출 사관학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틀렸습니까? 정확한 정리 아닙니까?
예, 강남대성 같은 곳입니다.
네.